살롬, 함께 떠나는 성경여행 제사십구 과 믿음의 아들에게 남긴 편지 디모데 전후서 디도서를 통해서 성경여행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바울의 애제자인 디모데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습니다. 오늘부터는 디모데에게 주는 바울의 유언입니다. 디모데후서 일 장 이 절에 보면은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라고 하는 이 디모데후서의 내용은 바울의 유언격입니다. 이 유언을 통해서 디모데가 신앙을 계승해 나가는 다음 세대, 복음의 이 세대의 길을 열어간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디모데에게 주는 바울의 유언의 첫 번째 핵심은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라고 하는 것이죠. 디모데후서 일 장 이 장에 보면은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따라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라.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지 않는다. 경계하는 자는 법대로 경계해야 면류관을 얻는다. 농부의 수고가 있어야 열매를 얻을 수 있다라는 내용으로 설명되지요. 두 번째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파하라 라고 하는 바울의 유언입니다. 이 유언은 애제자인 디모데뿐만 아니라 이 세대, 삼 세대 그리고 다음 세대 이어서 오늘 성도된 우리에게도 적용되는 바로 이 바울의 계승을 위한 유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점에서 우리가 성경에 등장하는 인물들을 살펴봐야 됩니다. 바울을 중심으로 디모데와 디도 그리고 누가 한 시대를 겹치는 인물들입니다. 여러분, 이 그림을 한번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바울은 두 사람을 파송을 하는데 먼저 파송받는 사람이 디모데지요. 바울이 디모데를 파송하는 내용들을 살펴보면은 바울은 디모데를 아덴으로 보냅니다. 그리고 마게도냐 데살로니가 교회로, 고린도 교회로, 에베소 교회로, 빌립보 교회로, 그리고 이었고 로마로 이 디모데를 파송하는 바울입니다. 이어서 이 바울은 디도도 파송을 하지요. 고린도 교회로 파송을 합니다. 고린도 교회의 연보를 가지고 예루살렘 교회로 파송을 이어가고요.
그리고 그레데 교회로, 달마티아로 이 디도를 파송합니다. 자, 그러면 파송을 받은 이 디모데는 우리가 앞에서 살펴보았고요. 오늘은 또 디도가 누구인가? 이 디도서라는 성경이 그렇게 길지는 않습니다만은 성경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인물이죠. 디도 그는 누구인가? 이는 헬라인이었습니다. 즉 할례는 받지 않았지요. 그리고 바울에게 복음을 전해받고 그리스도인이 된 사람입니다. 고린도 후서에 의하면 이 디도는 위로와 기쁨이 되는 사람이라. 그리고 네 번째, 바울의 손과 발이 되어 함께한 바울의 동역자로 소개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보낸 편지, 즉 고린도 후서를 전달한 사람이고요. 바울의 연보 사역을 열심히 수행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레데, 즉 그레타 섬의 교회 목회자가 되었고요. 그리고 바울에게 목회 서신 한 통을 받는데 바로 그 목회 서신이 디도의 이름을 따서 디도서라고 말하는 것이죠. 마지막 아홉 번째로 바울의 신앙을 계승하여 복음 이 세대가 된다. 이렇게 볼 때에 바로 바울을 통해서 파송받은 복음 일 세대에서 이 세대로 넘어오면서 이 세대를 이끌어가는 교회 지도자로 소개되고 있는 것이죠. 이러한 디도에게 사도 바울이 편지를 보냈죠. 디도에게 보낸 편지, 그게 디도서입니다. 바울이 그레데 섬에서 목회를 하고 있는 디도에게 보내는 목회 서신이라. 흔들리는 그레데 지역의 교회 공동체를 안정시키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디도서 일 장 사 절에서 오 절에 의하면 같은 믿음을 따라 나의 참 아들 된 디도에게 편지하노니 라고 시작을 하면서 내가 너를 그레데에 남겨둔 이유는 내가 명한 대로 각 성에 장로들을 세우게 하려 함이라. 그리고 디도서 삼 장 이 절에는 아무도 비방하지 말며 다투지 말며 관용하며 범사의 온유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낼 것을 기억하게 하라. 바로 이 그레데 지역의 교회 공동체를 그 흔들림 속에서 안정화시켜라 라고 하는 디도에게 보낸 이 편지 내용이었습니다. 여기까지 제사십구 과를 디모데 전후서와 디도서를 중심으로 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주에 오십 과를 가지고 성경 여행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살롬.